행복한 아침입니다. 시월 삼일 일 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. 여호사밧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산당만은 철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더라. 역대하 이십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의 말씀을 요약해서 읽었습니다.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한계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. 여호사밧 왕에 대한 기록은 주로 칭찬받을 행동들에 관한 것입니다. 그러나 여호사밧 역시 완벽한 왕은 되지 못했습니다. 오늘의 말씀에는 그의 행적 중 산당을 철거하지 못한 것에 대하여 말하고 있습니다. 산당을 철거하지 못한 결과 백성들 가운데는 여전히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은 사람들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여호사밧이 그랬고 다윗이 그랬고 모세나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이 땅에 누구도 하나님 앞에 완벽하게 자신을 자랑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. 어딘가 부족한 구석이 눈에 띄게 됩니다. 저는 성경의 인물들이 완벽한 사람들이 아닌 것이 다행이라 여겨집니다. 늘 부족함을 느끼고 사는 저로서는 조금은 결점을 보여주는 사람이 인간적인 것 같아 더 마음이 갑니다.